정부가 추진하는 국가대표 인공지능 선발전에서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소버린 AI를 가장 강하게 주장해온 네이버 클라우드가 1차 평가에서 탈락하며 국내 AI 업계에 적지 않은 파장을 남겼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사업 1차 평가 결과를 발표하고 업스테이지와 SK텔레콤, LG AI연구원 세 곳의 다음 단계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반면 네이버 클라우드와 NCAI는 이번 라운드에서 고배를 마셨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의 탈락 배경에는 AI 모델의 독자성 논란이 있었습니다. 복합 데이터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중국 오픈소스 모델의 일부 구성 요소를 활용한 점이 문제로 지적됐고, 정부 평가단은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 취지인 해외 기술 비의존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정부는 오픈소스 활용 자체를 문제 삼은 것은 아니라고 선을 그으면서도 모델 학습과 핵심 구조에서 얼마나 독자적인 기술을 확보했는지가 평가의 기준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소버린 AI의 정의와 기준을 둘러싼 논쟁이 수면 위로 떠오른 셈입니다. 이번 평가를 통과한 기업들도 이제 성능 고도화 단계에 들어갑니다. 정부는 연말까지 최종 2개의 팀을 선발해 그래픽 처리 장치 등 핵심 자원을 집중 지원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한국형 AI 모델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동시에 탈락 기업을 위한 추가 기회도 열어두며 AI 생태계 전반의 경쟁을 유도하겠다는 방침입니다.